폴란드 군비청은 FA-50 경전투기에서 사용할 20mm 기관포탄의 조달을 튀르키예의 방산기업인 MKE사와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FA-50 경전투기가 처음으로 폴란드에 인도된 게 지난 2023년이니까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탄약이 없어 기관포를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우선 FA-50 경전투기에는 20mm 삼총신 게틀링건인 M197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M197은 흔히 발칸포라고 부르는 M61 벌컨을 소형화시킨 버전인데요. 베트남전 영상을 보면 미군이 휴이 헬기의 측면에 장착해서 지상군을 공격하던 회전식 기관포가 바로 M197 기관포입니다. 여하튼 폴란드의 경우 FA-250 전투기에서 사용할 20mm 탄약의 조달을 꾸준히 추진해오긴 했었습니다. 지난 2023년과 2024년경 조달 사업을 두 번이나 진행했지만 1차와 2차 사업 모두 입찰자가 나타나지 않아 사업이 무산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올해 9월이 되어서야 튀르키예의 MKE로부터 20mm 탄약 10만 발을 조달하기로 했다는 발표가 나온 것입니다. 이 탄약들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인도될 예정이며 현재 도입한 FA-50 GF와 더불어 향후 인도될 FA-250PL에서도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